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TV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준신축 최저가 스리룸 빌라 내내입니다. 시랑 초등학교 도보 6분, 성포 중학교 도보 10분, 부곡 고등학교 도보 5분. 주변에 신안공원 월피 주민센터, 수인산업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총 5층 중 2층입니다. 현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베란다가 2개가 있어서 수납 걱정 없습니다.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4대당 한대 가능합니다. 준신축 최저가 세리룸빌라 내내입니다. 가격 대비 좋은 물건입니다. 빨리 보세요. 거실 쪽 베란다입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쪽 베란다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중간방입니다작은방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저희 청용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한자리에서 10년 이상 영업중으로 언제나 친절상담, 책임중개하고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